안녕하세요. 이대목동병원 종양내과입니다. 이 영상은 암수술을 받으신 환자분과 보호자분들께 수술 후 시행되는 보조 항암 치료에 대해 알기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다음 네 가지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항암 치료가 무엇인지. 둘째, 수술 후 보조요법의 의미와 필요성. 셋째, 보조요법의 장점과 단점. 마지막으로 환자와 가족의 마음가짐입니다. 항암치료란 무엇인가요? 항암치료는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거나 죽이는 약물 치료입니다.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와 함께 사용되기도 하고 암의 상태에 따라 시기와 목적이 달라집니다. 암 환자는 모두 똑같은 치료 과정을 겪게 되나요? 아닙니다. 암의 종류와 위치, 병기, 환자의 상태에 따라 치료 과정은 달라집니다. 근치적 절제술, 완전 절제 후 미세 잔존암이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아 암의 재발 방지의 목적으로 투여하는 요법으로 수술을 먼저 시행한 뒤 항암 치료를 시행하게 됩니다. 현재 환자분의 경우는 수술 후 보조요법에 해당합니다. 수술을 했는데 또 항암 치료를 꼭 받아야 하나요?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를 통해 눈에 보이는 암 조직은 제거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치료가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암 치료에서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 이후에 치료의 성공률을 높이고 재발을 막기 위해 추가로 진행되는 치료를 보조요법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수술만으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암세포까지 모두 없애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 미세한 암세포가 다시 자라면 재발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보조요법은 이런 보이지 않는 암세포의 성장을 막아 재발을 예방하고 치유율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물론 보조요법을 하게 되면 전체 치료기간은 길어지지만 여러 암에서 근치 가능성, 즉 완치될 가능성을 더 높여주기 때문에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우리 환자분의 경우도 바로 이 수술 후 보조요법에 해당되며 이후 받게 될 항암치료가 바로 그 과정입니다. 수술 후 보조요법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보조요법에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첫째, 수술 후에 남아있을 수 있는 아주 작은 암세포가 다시 자라는 것을 막아 재발 위험을 줄여줍니다. 둘째, 수술 효과를 더 확실하게 하고 치료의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셋째, 수술로 얻은 종양 조직을 분석해서 환자분에게 가장 잘 맞는 항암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즉, 보조요법은 수술로 끝내지 못한 부분을 채워주고 재발을 예방해 완치 가능성을 높여주는 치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조요법의 치료 결과는 어떻게 판단할 수 있나요? 보조요법의 목표는 수술 뒤에 암이 다시 생기는 것을 막고 완치될 가능성을 높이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 결과를 볼 때는 암이 재발하지 않고 환자분이 건강하게 지내는 기간이 얼마나 길어졌는지를 중요한 기준으로 삼습니다. 이를 전문 용어로 무병 생존 기간이라고 부르는데, 쉽게 말해 치료 후부터 암이 다시 생기거나 다른 이유로 돌아가실 때까지의 시간을 의미합니다. 즉, 보조요법의 효과는 암이 재발하기까지 걸리는 기간이 길어졌는지 아니면 짧아졌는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보조요법이 환자분에게 실제로 도움이 되었는지 혹은 부작용 때문에 이득이 적었는지를 평가하게 됩니다. 보조요법은 유방암, 위암, 대장암, 폐암, 간암, 췌장암, 담도암, 요로상피암 등 다양한 암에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환자분의 경우도 이 보조요법을 통해 치료 효과를 더 확실하게 하고 재발 위험을 줄이는 과정을 이어가게 됩니다. 단점은 어떤 것이 있나요? 단점도 있습니다. 첫째, 피로감이나 구토, 입맛이 떨어지는 등 부작용이 생길 수 있고 면역력이 약해져 감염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둘째, 수술 후 회복이 늦어지거나 합병증이 생기면 항암 치료가 지연될 수 있습니다. 셋째, 치료 기간이 길어지면서 병원에 자주 다녀야 하고 경제적, 심리적인 부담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보조요법은 장점과 단점이 함께 있기 때문에 치료를 시작하기 전 의료진과 충분히 상의하고 이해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항암 치료를 받으려니 겁이 나고 불안하시죠? 암 진단을 처음 들었을 때 두렵고 혼란스러운 것은 너무나 당연한 반응입니다. 하지만 차츰 현실을 인정하고 치료를 잘 받아내기 위한 마음의 준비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대한암협회에서는 암 치료를 시작할 때 다음과 같은 점을 꼭 기억하라고 권합니다. 많은 분들이 혹시 부작용이 심하면 어쩌지? 하는 두려움을 갖지만 그렇다고 치료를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대부분의 부작용은 조절이 가능하므로 미리 잘 알아두고 준비한다면 당황하지 않고 대처할 수 있습니다. 치료를 시작할 때 기억해두면 좋은 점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나을 수 있다는 확신은 큰 힘이 됩니다. 부작용을 지나치게 두려워하지 마시고 치료 중에는 잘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새로운 생활 방식을 하나씩 준비하면서 진료를 볼 때는 질문할 내용을 메모해 두세요. 경험자의 이야기를 참고하되 반드시 담당 의료진과 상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두려움에 시간을 빼앗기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하루하루를 지내는 것입니다.
오늘은 암을 다시 막기 위한 한 걸음, 수술 후 보조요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수술 후 보조요법의 목표는 수술로 제거한 암이 다시 생기지 않도록 막아 완치 가능성을 더 높이는 것입니다. 앞으로의 치료 과정에서 걱정되는 부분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 담당 의료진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대목동병원 종양내과는 환자와 가족 곁에서 치료의 여정을 함께하겠습니다.